달에서 보면 지구가 떠오르는 장면, 그게 월출이 아니고 지출이네요.
아, 네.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건가?
아, 달에서 지구가 보이는 거는 맞죠.
예. 예.
맞습니다. 근데 그게 달이 떠오르지는 않아요.
네.
그러니까 달에서 봤을 때 지구가 떠오르진 않아요.
반쯤 찍혀 있던데, 지구가.
아, 그렇죠. 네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지구에서 달을 볼 때는 달이
그 외계인 발견해놓고 외국의 정부 같은 데서 숨기고 있다는 얘기가 있던데 그런 <laughs> 얘기는 잘 모르시죠?
저도 궁금하죠. 정말 숨기고 있는 것인지.
아, 그래요?
예.
막 이렇게 막 나사하고 같이 일하실 거라면서요.
아, 일을 하고 있는데요. 나사가 엄청나게 큰 기관입니다. 나사 센터만 해도 대여섯 개가 있고 그 센터 하나에 뭐 몇백 명, 1,000명 이상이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겠죠. 음,
근데 이제 제가 계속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만약 그런 큰 사건이 있었다.
음, 음,
외계 생명체를 발견했거나 뭐 외계인을 납치해 왔거나 뭐 혹은 뭐 달에 가지 않았다는 이런 음모론이라던가 그런 것들의 얘기가 나오면 제가 나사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음. 네,
나사가 미국 전역에 여러 개의 센터가 있고 센터 하나당 뭐 1,000명 이상 근무 아마 하고 계실 것이고 나사의 협력 기관들이 있어요.
네.
우리로 치면은 자동차 하나 만들 때 특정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거기에 부품을 납품하는 사람도 있고 여러 관계자가 있잖아요. 그 많은 사람들을 다 속이는 게 가능할까? 혹은 그 많은 사람들 다 동원해서 속이자, 함구해라 라고 통제하는 게 쉬울까요?
음, 음.
아니면 <laughs> 그냥 달에 가는 게 쉬울까요?
근데 깃발 같은 게 막 아는 그렇게 막 이렇게 고정돼 있지 막 그런 얘기하고 막 좋은 얘기는 잘 안 퍼져요. 예, 뭐 예를 들면 제가 기부했다 이런 얘기는 안 퍼집니다.
<laughs> 아, 저런 저런.
<laughs> 네. 뭔가 음모론적인 시각이 들어가 있는 것에 훨씬 더 사람 마음이 끌리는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이제 과학적 탐구 자세는 아니지만 더 신뢰하게 돼요. 그 신뢰하게 된다기보다 관심이 가요.
너무 너무 재밌잖아요.
그죠?
너무 재밌지 않아요?
재밌어요. 네, 재밌어요.
네, 너무 재밌어요. 과학적으로 탐구한 자세 아니라고 얘기하셨는데 저는 그거 굉장히 과학적인 자세라고 봐요.
아, 그래요?
물론 그냥 외계인 납치했는데 안 알려준대.
음,
그리고 끝나면은 그냥 아, 재밌구나 하고 그냥 끝이고, 근데 왜 그럴까?
음,
외계인 납치했다면 어디서 납치했을까? 그 시각에 목격자가 없으려면 어떤 환경이어야 될까?
음,
이런 거를 생각하면 그건 굉장히 과학적인 질문을 던지게 되는 거죠.
음,
거기에서부터 더 재밌는 이야기도 많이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최근에 제가 본 거는 달에 착륙해서 서 있는 우주인들의 그림자 방향이나 뭐 착륙선의 그림자 방향이 이상하더라 지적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성조기가 어떻게 이렇게 펄럭이고 있지?
원래 흔들리면 안 되는데 흔들리고 있는 것 같은 모양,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지적을 오랫동안 해왔잖아요.
응,
최근에 그 그래픽카드 만드는 회사에서 게임에서도 뭐 빛이 들어오는 거 걔가 반사돼서 어디에 그림자가 생기고 어디는 좀 밝고 이거를 거의 사진처럼 구현해내는데 달 착륙했을 때 그 상황을 재현을 했어요.
네,
봤더니 똑같더라. 60년대, 70년대 찍었던 그 사진이랑 똑같더라. 그럼 됐지? 이렇게 끝난 거죠.
음, 음,
근데 그게 너무 재밌는 과정이잖아요.
어, <laughs> 어,
누군가가 엉뚱한 질문을 던졌고, 근데 그거를 정말 진지하게 받아서 그 질문을 또 풀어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굉장히 재밌는 계산을 할 수 있고 개발했던 기술을 여기서 검증하기도 하고, 그냥 사람들한테도 너무 재밌고 그걸 탐구하는 것도 굉장히 재밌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음,
떡밥을 던져주는 것도 중요한 임무라고 생각해요. 저는. 달에 착륙해서 꽂은 성조기가 펄럭거리더라. 굉장히 그 짧은 순간에 일어나는 일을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알고 있어요.
음,
음모론 덕분에.
예, 예,
뭐 골프도 쳤고요. 달에 가서 우주인들이 배설한 배설물을 이제 봉지에 묶어가지고 달에다 버리고 왔어요.
예.
그런 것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별로 궁금해하지도 않아요. 근데 성조기, 그림자, 달에서 찍은 사진에 왜 별이 안 보이나요?
달에서 보면 지구가 떠오르는 장면, 그게 월출이 아니고 지출이네요.
아, 네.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건가?
아, 달에서 지구가 보이는 거는 맞죠.
예, 예, 네.
맞습니다. 근데 그게 달이 떠오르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달에서 봤을 때 지구가 떠오르진 않아요.
반쯤 찍혀 있던데, 지구가.
아, 그렇죠. 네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지구에서 달을 볼 때는 달이 떠가지고 지잖아요.
어, 예, 예.
근데 달에서 지구를 볼 때는 그냥 떠 있어요, 거기. 계속.
이렇게 그냥 도니까?
네, 우리가 지구에서 달을 보면 달에 항상 같은 면만 본다고 하잖아요.
예, 예.
뒷면은 볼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달에 항상 같은 면만 보고 있는데 바꿔서 얘기하면 달의 앞면에 내가 살고 있으면 지구가 계속 거기 있는 거예요. 지구는 항상 달의 앞면만 보이니까 거꾸로 생각해보면 달의 앞면에 사는 사람은 항상 지구를 보고 있는 거예요. 항상 지구가 보이는 거예요.
네네.
지구가 뜨고 지지 않아요.
달의 뒷면에 있는 사람이 산다면 지구는 한 번도 볼 수 없네요.
볼 수 없어요. 그러면 그 사진은 어디서 찍었을까요?
그죠?
지구가 떠오르는 듯한 사진.
앞면, 뒷면 약간 경계 쪽에서
맞아요. 앞면 적도에 사는 사람 지구가 항상 여기 있는 거예요. 달의 고위도에 사는 분들은 지구가 약간 지평선 근처에 항상 그 자리에 떠 있는 거죠. 탐사선이 달 주위를 이제 돌면서 달을 관측을 하는데 그럴 때 이제 지구가 떠오르는 것처럼 보이는 순간이 있는 거예요.
움직인 거구나.
움직이고 있는 거죠.
어,
하지만 그게 지구가 떠오르는 것 같은 그 사진을 찍었을 때 그게 얼마나 또 지구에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줘요. 너무 예쁘고 영롱하고 아름다운 사진이잖아요.
그럼요. 어,
그래서 그 사진의 이름을 Earthrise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지구가 뜨진 않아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 괜히 알았다 싶을 때가 있어요. <laughs> 그런 낭만, 재밌죠.
<laughs> 너무 재밌지 않아요? 근데 그래서 만약에 달에서 부동산 사업을 한다면, 그 주택을 짓는다면 어디가 제일 명당인가?
달에 지금 보이는 쪽이 제일 비싸게.
달의 앞면에서 지구가 한 여기쯤 보이는, 지구가 항상 같은 자리에 떠서 그 자리에서 돌고 있어요. 지구는 하루에 한 바퀴씩 돌잖아요.
예.
그래서 달에서 봤을 때 항상 같은 하늘에 같은 자리에 지구가 자기 자리에서 돌고 있는 거예요. 너무 예쁘겠죠?
팽이 돌듯이.
너무 예쁘겠죠? 지구는 구름도 있고 변화무쌍하니까 그게 계속 보이는 거예요. 바다가 보이고 육지가 보이고 이게 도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창문이 곧 액자잖아요. 거기에 집을 지어야 되는 거죠.
거기는 평당 얼마 정도 <laughs> 뭐 여러 가지 기반 시설 이봐 이래서 안 돼. 벌써부터 뭐 어떤 과학자들은 여기 인간이 살 수 없는 환경이 될 것이니 빨리 우리도 다른 별자리를 알아봐야 된다.
음, 음,
근데 사실 그거 들을 때 저는 좀 불편한 마음이 일어날 때가 있거든요.
음,
예전에 그 식민지 논리하고 아주 비슷해서 저는 사실 신대륙이라는 말도 좀 불편하거든요.
음, 음. 너무 그렇죠. 맞아요.
원래 예전부터 있었고 거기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 인도 같으니까 인디언이라고.
있던 곳인데. 음,
어쨌든 그런데 또 그렇게만 생각할 수 없다는 것이 어쨌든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인류 문명은 또 발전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냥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고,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사실은 훨씬 더 많지 않나요? 지금으로서는.
맞아요.
그죠?
네.
화성 같은데 지금 뭐 엄청 경쟁률이 돌아올지 안 돌아올지도 <laughs> 모른다는데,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폐쇄공포증?
맞아요.
밀실공포증?
<laughs>
쌤도 칼럼 보니까 약간 있으신 것 같은데? <laughs> 그 우주선 안에 그런 것들이 얼마만큼 우리 현실 속에 지금 가까이 와 있는 걸까요?
네네. 그 청소년 문고 중에 달 뒷면에서 살다가 서울대에 간 학생의 이야기가 소설이 있어요. 배경이 미래인데 집안 대대로 가업이 이제 장례를 달에 모셔주는 그런 장례라고 해야 되나? 부모님 그런 일을 하시는데 집안의 가세가 기울면서 달의 뒷면으로 가게 된 거예요. 달의 뒷면은 지구가 안 보이잖아요.
그 땅값도
땅값이 낮고 핸드폰도 잘 안 터져요. 지구 안 보이니까.
그래서 그 중계위성 같은 걸 띄워가지고,
네, 맞아. 그 소설에는 중계 위성이 없으니까 이게 지구랑 통신도 잘 안 되고 척박하고 그래서 거기서 할 게 공부밖에 없고 서울대에서 지역균등 그 뭐지? 그런 전형이 있어요.
우주균등 전형이네요.
아, 네. 그래서 이제 다행히 그거를 타고 이렇게 서울대 입학해서 <laughs> 제목이 나의 서울대 합격수기인데 아니, 청소년들을 위한 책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예. 아, <laughs> 예. 그걸 청소년이 썼어요? 아, 그건 아니죠? 아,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너무 재밌게 읽었는데 이게 너무 현실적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그 이 사회가 곧 올 것 같고, 그래서 이게 지금은 SF 코너에 꽂혀 있는데 50년 뒤에는 얘가 정말 소설 코너에 혹은 수필 코너에 꽂혀 있지 않을까? 정말로 달에 가려고 하고 있고 정말로 화성에 가려고 하고 있고 갑자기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달에 기지 세우려고 하고 있고 콘크리트, 시멘트 어떻게 조달해서 건물 세울 것인가 이런 거 연구하고 계시고요. 화성에서 어떤 식으로 사람을 살게 할 것인가 실제로 연구를 정말 하고 있어요. 상상이 아니라 정말로 그런 연구를 하고 있어서 아마
그 건물 안에 들어가면 이런 거 안 쓰고 있어도 될 정도의.
그런 거를 연구하는 거죠. 중력이나 기압이나 산소나 사람이 살만한 환경을 해줄 것인가, 나쁜 영향 미칠 수 있는 것들 어떻게 차폐할 것인가, 점점 현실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스님 그 글에 쓰신 것처럼 달에 들어가기 전에 거기 앉아서 전부 다 여권 들고 이렇게 <laughs> 서로 시간 보내면서 얼마 남았니? 달에 들어갈 때까지 이런 걸 할 수 있는 데가 50년?
시간은 모르지만 가까운 미래에 되지 않을까. 영화 애드아스트라에 나오는 장면인데요.
네, 네.
여기 보면은 달에 도착을 하면은 우리가 비행기 도착했을 때처럼 브릿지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비행기에 딱 붙어가지고 우리가 비행기에서 내려서 공항으로 도착하잖아요. 그래서 달 착륙선에 공항에서 볼 수 있는 그 브릿지가 이렇게 탑승교가 쭉 와가지고 <laughs> 달 공항에 내려요. 그러면 이제 거기 뭐 군인이 군견을 데리고 이렇게 감시를 하고 있고 면세점처럼 이렇게 막 상점이 있고 Welcome to the moon 이렇게 어쩌면 이런 일이 금방 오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천문학의 영역은 아닌데 뭔가 세상이 바뀌면 사람들이 또 금방 적응할 것 같아요. 오갈 수 있는 시대가 정말 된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뭐 면세점이 생기고 뭐 택배 서비스가 생기고 검역을 하고 이런 거는 정말 너무 순식간에 다 이루어질 것 같아요.
학교 만드는 건 우리 학부모들이 가면 굉장히 빨리 만들 거예요.
<laughs> 아, 그렇죠.
우리 교육열 높으니까.
<laughs> 네.
나쁜 의미 아니고 정말 좋은 의미로. 그러니까 그런 걸 상상하고 이야기하면서 우리도 모르게 천문학이 치유를 준다는 느낌을 지금도 좀 받아요. 지금 현재 천문학은 아직까지는 첨예한 어떤 이해관계가 있을 만큼 많이 이렇게 진출하지 않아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 대목은 되게 와닿았어요. 그러니까 1년 정도 먼저 연구를 하고 보통 우리라는 단어를 제일 많이 쓴다고 천문학에서 내가 한 연구는 아니고
네. 아, 제가 태어나기 전에 형성된 이 전통에 대해서 그 기원을 정확히 알지 못하지만 그 정서가 시작된 것은 미국이었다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미국 네이처라는 이제 저희가 <laughs> 주로 보는 네.
네이처를 주로 보는.
한번
쌤 거기 한번 나오지 않았어요? 세계를 이끌어갈, 선도할, 맞죠?
<laughs> 네, 네, 맞아요.
왜 그런 거 얘기 안 하시고 제가 이런 얘기 안 해줬으면 좀 서운했겠죠?
아닙니다.
예? 영상 재밌게 보셨습니까? 책에는 훨씬 더 한 땀 한 땀, 이렇게 뜨개질하듯이 떠서 재밌고 알찬 내용들 담았습니다. 킥킥거리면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내용도 좋고 진짜요. 함께 읽어보시죠. 컨셉 아니고 진짜 뜨는 겁니다.